자, 안녕하십니까. 더디기 농부입니다. 자, 오늘은 메주 콩 가는 모습과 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시골에서 어머님께서 하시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직접 가마솥에 콩을 쪄가지고, 이렇게 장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찌는 기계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메주를 쓸 겁니다. 메주. 자, 나오죠? 넘치나. 이거 한번 그거 절구 또 쪄야 돼?
아, 아니, 이제 이렇게 해서 말박에다 비벼야지.
이거 떨어져. 제가 끼고. 아. 옛날에는 절구통으로 갖다 일일이 다 쪘는데 요즘은 이런 기계가 잘 나와서 이거 자, 금방 빨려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메주를 절구에 통 박에다가 메주 틀에 찍어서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찍고 있어요. 자, 그다음 사각형에 이거 한 마리야? 이렇게?
요게 다 떼.
다 떼? 자, 이렇게 다 떼. 그럼 한 마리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두 개.
아, 이렇게 두 개가 한 마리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한 말. 자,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꼭꼭. 자, 꼭꼭. 네, 꼭꼭.
뭐 발로 밟는다고 이게 들어온 게 아니에요. 밑에 다 깔고, 예, 완전 옛날식. 기계로 누르는 게 아니라 옛날식 보시죠. 그냥 막 밟는 게 아니에요. 자, 이래야지 잘 다져져 가지고 다 들어가요. 자, 이렇게. 완전 옛날식이죠, 옛날식.
옛날식이지 진짜.
자, 이거를 어디 매달아 한겨? 어떻게
이제 이렇게 해서 집 하나 추려서 이렇게 때려서 양쪽에다 넣어갖고 저 양파망에다 해서 하우스도 갖다 널어야 뽑아야 된대.
걸어 놓는다고?
예. 내일 또 올겨? <laughs> 갖다 걸어.
내일 해야 돼?
이거는 내일 갖다. 이제 여기서 좀 꼬들꼬들해진냐네. 지금 하면 늘어져서 이게 질어갖고 안 돼. 꼬들꼬들 해야 되는데 좀 저거 물을 부어놨더니 물 빼줘.
자, 내일은 지푸라기로 매달아서 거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직접 틀에다가, 이런 틀에다가 만든 거예요. 완전 옛날식이에요. 기계로 찍는 게 아니라. 그 발효도 직접 발효를 다 시켜요. 지푸라기로 해가지고 바실러스 균에 해서 발효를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콩으로 갖다 청국장도 하면 엄청 맛있어요.
청국장은 지금 띄워.
띄워? 아, 청국장은 지금 띄운다고 합니다.
예.
자, 예, 자, 내일 매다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